안녕하세요, 기찬이대디입니다. 네, 오늘은 정욱, 정욱을 A 승급권 이번에 이벤트로 받아가지고 육성 만들었었는데 레벨은 조금 딸리지만 한번 달려볼까 생각합니다. 자, 정보, 팀버프, 욱브라더스, 순욱, 마법피해 증가, 계명, 조조, 그리고 가후, 토벌, 곽가도 들어가네요. 곽가 순욱이 스킬 쿨감 있으니까 좋겠죠. 그리고 서서, 거짓 편지, 치확 십오 퍼센트. 자, 이 서서만 넣으면은 치확만 증가하니까 조조를 넣어서 조조 패시브를 이용해서 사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레벨이 오십이 레벨이지만 뭐 테스트 하기에는 뭐 세팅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신뢰, 피해 감소, 쿨감, 마법 피해 증가, 그리고 물리 피해 증가, 물피해 감소, 또 마법 피해 증가, 그리고 모든 피해 증가, 위나라. 조조 빼고 초선을 넣어도 뭐 쿨감 세팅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정욱은.
언쟁은 환영일세.
갑시다. 책벌레 서서와 비슷하네요.
지족지지.
지족지지. 어, 정욱의 스킬 보시면은
본질을 깨달아라. 위위구조.
일 번, 이 번, 그러니까 D 스킬, 그 다음 A 스킬이 순식간에 나갑니다. 순식간에.
시한수 듣게.
C 한수 듣게 하고, 뭐 땅에 뭐 진, 지금 마지막에 있는 땅에 진 같은 그런 그림이 있는 게 A 스킬이거든요. 스킬을 안 받네. 근데 이걸 순식간에 써요. 자, 쓰고 지족지지라고 하는 게 일 번 스킬이거든요. 지족지지 말 떨어지자마자 바로 그 다음 A 스킬 바로 날립니다. 쿨도 딱 이제 일 번 쓰고 이 번 쓸 수 있게끔 쿨이 거의 일 초 단위로 잘 돌고 있어요.
본질을 깨달아라. 죽음뿐이다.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일 번 스킬과 이 번 스킬의 이 순서가 바뀜없이 순차적으로 잘 걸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 번 쓰고 바로 이 번 쓰고, 이러다 보니까 사냥에서 이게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는데,
좋은 글귀가 떠오르는군.
자, 속도는 한 일 분 십일 초, 이 정도면 거의 평범한 수준입니다. 평범한 수준. 레벨이 오십이 레벨인 걸 감안하고 스킬 레벨을 풀로 안 찍은 상태거든요. 그러면은 평, 어, 보통 정도입니다. 보통. 이제 정욱 같은 경우는 지금 몸이 약하기 때문에 조금 더 칠 지역이나 이렇게 올라가 가버리면은 몸빵 때문에 조금 힘들지 않겠나. 그래도 이제 어, 순간 폭딜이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스킬을 한번 볼게요. 처음에 스킬을 보고 들어왔어야 되는데 일 번 스킬과 이 번 스킬을 쓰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순간적으로 딜을 넣을 수 있는, 대신에 얘가 상태, 상태 이상이 걸린다면은 답이 없겠죠. 자, 지족지지, 몸 주변에 글자를 소환해서 적에게 날려. 소환한 다음에 적, 적을 향해서 날아가는 거죠. 그 다음에 생성하여 끌어들이고 느려지게 함. 요즘에 이렇게 느려지게 하고 이런 것들이, 끌어들이고 느려지게 하고 이런 것들이 의외로 좋습니다. 느려지게 하는 것들은 스킬 모션 자체를 느려지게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자, 또 얘는 또 느려진 대상한테 마법 피해 거니까 태그해서 느려진 상대한테 스킬 날려버리면 엄청나겠죠. 음, 치명타시. 이거는 조운하고 똑같은 스타일이죠. 지금 스킬이 거의 안 찍혔어요. 진화타겁, 전방의 생성 즉시 기절, 일 초간 기절시키고 지속적으로 느려지게. 서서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스타일은 스킬도 그렇고 서서도 이제 진을 깔고 느려지게 하고, 느려진 상대한테 또 추가 타격이 들어가기 때문에 느려진 상대한테 추가 타격이 들어가는 애는 또 하우돈도 그렇고요. 하우돈, 정욱, 서서가 이제 느려진 상대한테 추가적인 피해를 줄 수 있는 장수들입니다. 정욱은 이 이 번 이거 A 스킬, A 스킬이 진화 타격 기절이기 때문에 음, 요거를 조금 잘 써먹, 어, 써먹을 수 있지 않겠나. 대신에 상태 이상이 걸리면 안 되기 때문에 얘는 순욱이라든지 아니면 저희 편에 체험이 있다든지 해서 상대를 먼저 기절시킨다면 정욱의 폭딜이 약간 좀 정욱 하우돈 체험, 체험 하우돈 정욱 이라면 아마 느려지게 만들어서 좀 딜을 확 폭딜을 집어넣을 수 있는 구조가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정욱을 많이 키워야 되겠지만 제가 지금 칠성의 S는 찍어야 비무장에서 테스트가 가능한데 지금 상태로 가면은 그냥 죽어버리기 때문에 테스트가 안됩니다. 자, 이상 이렇게 해서 정욱 사냥 영상 마치겠습니다.